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라남도 해남에 왔습니다. 두둥. 해남에는 낚시하러 처음 와보는데요. 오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했는데 확실히 필드가 뭔가 고기가 많이 많이 나올 것 같이 생겼어요. 지금 시간은 아침 6시 반 정도 됐어요. 오는 길에 해가 막 뜨기 시작하던데 엄청 엄청 예쁘더라고요. 아까 도착하자마자 찍어놨는데 제대로 담겼을지 모르겠어요. 이제 진짜로 여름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나 봐요. 바람이 불고 있는데도 그렇게 춥지 않아요. 지금 아침인데도 말이죠. 그럼 얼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여러분, 지금 좀 소곤소곤 얘기할게요. 왜냐하면 바로 뒤에 물이 있거든요. 혹시나 고기 빠질까봐. 오늘은 3 태클입니다. 스피너베이트부터 써볼게요. 맙소사! 여러분, 저짝에서 낚시하다가 여기에 지금 고기들의 움직임을 보고 이쪽으로 왔어요. 이거! 야! 우후! 야하! 야, 여러분, 물돼지입니다. 물돼지! 무거워요! 이쪽으로 넘어오자마자 첫 배스! 해남 첫 배스! 들리니? <laughs> 여러분, 여기 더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좀 더 찾아볼게요. 아, 너무 시끄러웠어요. 아. 여러분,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오늘 비 예보 없었는데? 큰일 났네. 비옷도 없는데? 일단 버틸 수 있을 만큼 버텨볼게요. 여러분, 갑자기 비라뇨. 뭔 일이래? 너무한 거 아니요? 여러분, 비가 지금 갑자기 너무 많이 와서 차로 잠깐만 피신해야겠어요. 이런.
아까 비가 많이 왔는데 포인트를 좀 이동하는 동안 이쪽에 오니까 비가 좀 덜 와요. 그 오른쪽에는 본류권이고요. 아까 제가 했었던 거는 지류권. 근데 본류 옆에 지금 쪼매난 지류권이 한 군데가 더 있어가지고 여기 좀 확인해보고 본류도 좀 확인해보고 반응이 없다 그러면 포인트를 이동하려고 합니다. 비는 그쳤는데 뭐 완전히 그친 건 아니에요. 조금 오는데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요. 빠르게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없다고. 그럼 없네. 없으면 가지. 와우. 여러분, 바람이 느껴지나요? 여러분, 파도가 치고 있어요. 바람 불 때 쓰레기. 우와. 왜? 자, 여러분, 파도가 치는 본류권에서 나와서 다시 지류로 왔어요. 여기서 계속 해볼게요. 건너편에 새가 엄청 많나 봐요. 새 소리가. 여러분, 포인트를 또 이동했어요. 여기는 수문이 있는데 포인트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자, 고! 내꺼! 우와! 우와! 와, 힘이 막, 와, 손맛만 주고 가뿐네. 아이, 참. 제가 지금 높은 데 있어가지고 훅셋을 제대로 못 해버렸어요. 웰컴. 와, 여러분, 여기 포인트는 아주 좋은데 고기가 왜 반응을 안 할까요? 비행기만 날아다녔었네. 또 포인트를 옮겼어요. 여기는 뒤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계속 해볼게요. 바람이 무슨 뭐 바다 수준인데요? 우! 아! 아!
반응 없어. 아, 진짜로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아유, 참말. Oh my God. 뭐 스베 치러 안 되겠어요. 지금 캐스팅도 안 돼서 프리리그로 바꿔가지고 해야겠어요. 오! 태풍이 불어라. 아, 이래가지고 무슨. 여러분, 요즘 파도 쳐요. 파도 보여드릴게요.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애지간하면 해남까지 해서 와서 더 해보고 싶은데 이건 무슨 태풍이 오고 있어요, 여러분. 이건 도저히 운용을 할 수가 없네요. 낚시를 할 수가 없어. 난 여기까지인가 봐요. <laughs> 도저히 이 바람을 이길 수가 없네요. 새벽 바람부터 해남까지 오늘 처음 왔는데 뭐 물론 빵 좋고 힘 좋은 녀석 한 마리와 또 힘 좋은 녀석 한 마리도 털렸지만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여기까지인가 봐요. 너무 아쉽기 때문에 해남은 리벤지 낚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퇴근할게요, 선생님들. 퇴근! 내꺼! 오, 뭐야 이거? 우와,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꼬맹이! <laughs> 여러분, 퇴근하는 길에 옆에 아주 쪼매난 갇힌 물이 있어서 던져봤는데 이 쭈꾸미가 나왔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냥 갈 수 없죠. 이거 좀 더 해볼게요. 진짜 끝!